안녕하세요. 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clears throat> 녹음하고 있는 지금이 이월 십삼일 목요일 밤 열 시고요. 음, 아까 페이스북을 보다 보니까 이 기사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어, 타임와이즈 인베스트먼트가 스타트업 투자 갑질 논란. 그래서 뭐 제가 뭐 어떤 특정 회사를 비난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런 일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투자를 받으면 무조건 좋아하는데 투자에 따르는 여러 가지 이제 후속 어, 조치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런 일들이거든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어, 타임와이즈 인베스트먼트라는 회사가 이제 벤처 캐피탈이라는 거죠. 벤처 캐피탈인데 어, 사실상 폐업 상태인 스타트업을 상대로 투자금 반환 소송을 벌여서 논란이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벤처 캐피탈이 돈을 넣었다가 사업 실패로 손해를 보니까 투자금 되돌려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한 거예요. 우선 이런 청구가 가능할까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어, 우리가 만약에 코스닥에 투자를 했는데, 아, 코스닥 이거 대박 날 줄 알고 투자했는데 만약에 뭐 주당 한 오천 원에 들어갔는데 이게 한 한 달 만에 삼천 원이 됐다, 이천 원이 됐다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럼 우린 열 받죠. 아니 이게 왜 이렇게 갑자기 내려가 버리는 거야. 그럼 우리가 회사에다 전화해서 어 내가 오천 원에 샀는데 지금 이천 원, 삼천 원으로 내려갔으니까 그 차익 내놔 얘기할 수 있나요? 못하죠. 투자한 사람 책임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소위 말하는 브이씨들, 브이씨들이 투자를 할 때는 별도로 계약을 체결하죠. 제가 오늘 그 계약서를 좀 보여드릴 텐데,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어, 왜 이런 일이 가능했냐 그러면 특별히 계약을 체결하고, 이렇게 그 뭐랄까 기관 투자가들은 계약서에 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런 의무조항이 들어가고요. 만약에 그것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그것에 따른 페널티를 물리는 거거든요. 지금 이 경우에도 보면 이 A사가 투자 받은 다음에 어, 팔억, 팔억을 이 브이씨로부터 투자 받았는데 상황이 되게 안 좋아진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A사 대표는 어, 이 브이씨를 비롯한 투자자들한테 수시로 아, 이 상황 어렵습니다. 뭐 더 이상 버티기 힘들군요. 그러다가 또 뭐 폐업을 고려해야 되는 상황. 그 다음에 결국 폐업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 브이씨는 어, 왜 폐업을 하냐 그러면서 계약서에 보면 폐업이나 어, 사업을 중단 포기할 때는 오 영업일 전에 우리한테 서면으로 알리고 동의를 얻어야 하는데 어? 그러니까 그냥 메일로 어, 폐업 이렇게 한다 일방적으로 통보할 것이 아니고 우리한테 서면으로 알리고 동의를 얻어야 된다. 계약서상 그렇다. 그런데 안 그랬으니 페널티를 문제 삼겠다. 그렇게 하고 어, 그 회사뿐만 아니고 그 대표 개인에 대해서도 손해배상 책임을 얘기해서 상당히 문제가 되었다 라는 기사가 아까 떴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이제 또 이런 게 떴더라고요. 이게 언론에 시끄러워지니까 조금 있다가 아니구나. 아까는 오전 여덟 시 기사였고 이거는 오후 여섯 시 기사인데, 이 브이씨가 스타트업 투자금 반환 소송 뒤늦게 취하. 왜냐하면은 이렇게 시끄러워지니까 취하를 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게 언론에 난 사건이 이거라서 그렇지, 브이씨들이 투자를 하고 난 다음에 이거 잘못된 투자였어. 어, 이 산이 아닌 개벼. 야, 근데 우리가 어, 너한테 넣, 넣었던 돈 다 토해내. 근데 그냥 원금만 <laughs> 토해내는 게 아니고 이자까지 다 해서 토해내. 라는 청구와 소송이 의외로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아요. 언론에 다 안 알려져서 그렇지. 음, 그러면 그게 이 사람들이 그냥 아, 브이씨가 힘이 세서 그냥 갑질하는 건가? 그렇게만은 볼 수 없는 것이, 뭔가 계약에 따라서 이 사람들은 이런 청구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자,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아, 투자 받을 때야 좋았죠. 투자 받을 때야 좋았는데 그 투자 계약서의 어떤 조항 때문에 이게 나중에 내가 일을 잘 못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이런 손해배상 청구를 당하는가, 그걸 제가 조금 보여드리려고요. 자, 이 계약서가 일반적인 그 전환 상환 우선주 인수 계약서입니다. 보통 시중에서는 RCPS라고 많이 그러죠. 그러니까 주식은 주식인데 전환주, 상환주, 우선주 이 세 가지가 짬뽕되어 있는 전환, 상환, 우선주, 요즘 가장 많이 인기를 얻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내가 돈을 넣는데 회사, 이 회사가 잘 될 것 같아. 발행회사가 에이에이에이, 여기 이제 스타트업이라고 칩시다. 이 회사가 돈을 받는데 그냥 보통 우리가 돈을 넣으면은 신주를 발행해 주잖아요. 근데 그 신주가 전환권도 있고 상환권도 있고 우선권도 있는 이 완전 삼 종 세트의 어, 주식을 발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주식을 인수하는 회사는 전환권, 상환권, 우선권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좋은 주식을 갖겠죠. 그래서 이런 주식이 인기가 많기 때문에 요즘 투자하는 업체들은 대부분 전환, 상환, 우선주를 많이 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 인수계약서 아마 뭐 못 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여기서 가만히 보면 재미있는 게 이게 발행인이 있고 이제 그 이 회사가 돈을 받는 거죠.
여기에 이해관계인이라고 있어요. 이해관계인이 누구냐 그러면 쉽게 말하면 대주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돈을 받는데, 회사로 돈이 들어가는데 이 회사의 대표이사나 대주주도 이해관계인이란 이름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책임을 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전환상환 우선주 인수계약서는 대단히 복잡한데 제가 오늘은 이런 회사나 이해관계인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이쿠, 잠깐만요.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발행 조건, 예를 들어서 뭐 총 얼마, 이거는 지금 십억짜리네요. 십억 원에 인수한다. 그러니까 뭐 칠천삼십 주를 새롭게 발행하고, 어, 십사만 원, 일 주당 오백 원짜리인데 십사만 원이니까 꽤나 이제 높은 상당한 value를 받는 거죠. 요까지는 뭐 돈 받는 거니까 thank you 좋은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의 책임이 들어가는 조항들이 어떤 게 있냐 그러면, 예를 들어 자, 항상 여러분들이 투자 받을 때 상환권이라고 하는 용어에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환. 상환이라고 하는 게 쉽게 말하면 갚는다는 얘기예요. 갚는다? 아니, 투자를 받는데 뭘 갚는다는 얘기지? 자, 어, 이 아까 제가 이게 전환 상환 우선주라 그랬죠. 여기서 상환이라는 얘기는 뭐냐 그러면, 어, 브이씨가 투자해서 주식을 받았는데 나중에 야, 내 주식 그냥 줄게, 돈 돌려줘, 이렇게 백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붙어 있는 거예요. 일반적인 투자는 주식 받아가면 그걸로 끝나는 거지. 근데 하다 보니까 야, 너희들 영 시원찮아. 나 그냥 본전 플러스 이자 받을 테니까 주식 네가 갖고 가. 이렇게 백할 수 있는 일종의 backdoor죠. Backdoor. Backdoor 할 수 있는 그게 상환권이에요. 그러면 이 여러분들이 투자 받을 때 상환권이라는 조항이 있다는 얘기는, 일단은 우리가 돈을 받는데 그 주식을 발행했는데 나중에 그 투자자가 주식 줄게, 돈 돌려줘, 플러스 이자까지 줘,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게 상환권이에요. 그래서 전환 상환 우선주, 요즘 많이 하는 알씨피에스에는 무조건 상환 청구권이 다 붙어 있어요. 그럼 이 상환 청구권이 뭐냐? 이 계약서에는 보면은 본권 주식의 발행이 다음 날부터 삼 년째 되는 날부터, 자, 그러니까 이 주식 인수한 삼 년째 되는 날부터는 상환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즉, 투자자는 일단은 돈을 넣고 기다리다가 삼 년까지는 조용히 기다려주는 거예요. 근데 삼 년 이후부터는 야, 니들 시원찮다. 주식 돌려줄게. 돈 내놔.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을 준다는 거예요. 그게 상환권이에요. 무섭죠?
그러면 이 주당 상환 금액은 그냥 원금뿐만이 아니고 주당 상환 금액은 주당 인수 금액에다가 연복리 이 퍼센트의 비율로 산정한 이자 금액의 합계액으로 한다. 그러니까 처음에 발행했던, 발행하고 돈 받았던 금액에다가 연복리 이 퍼센트의 비율로 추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 상환 조건은 배당, 배당 가능 이익 한도 내에서 상환하기로 한다는 조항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뭐 거의 망가져 있으면 상환할 필요가 없겠죠. 배당 가능 이익이 없으면. 그런데 배당 가능 이익이 있으면은 상환을 해야 돼요. 그리고 어떤 계약에는 보면은 배당 가능 이익이 있든 없든 상환 청구하면은 상환해야 돼 라는 이런 무시무시한 조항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보면 아하, 이 상환권은 삼, 삼 년이라 그랬죠. 아까 삼 년째 되는 날, 계약 체결하고 삼 년째 되는 날부터는 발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백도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더 무서운 조항이 뭐냐 그러면 기한 전 상환. 즉 삼 년까지 안 돼도 야야, 너가 하는 거 보니까 문제 있다. 우리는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이 년밖에 안 됐지만 야, 주식 줄게, 돈 돌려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기한 전 상환이에요. 그럼 언제? 주로 회사가 좀 문제가 있을 때 그러겠죠. 보면은 뭐 회사에서 뭐 해산, 청산, 회생 절차, 파산 절차 이렇게 이제 회사가 망가진다는 거니까 이럴 경우에는 투자자가 에구에구 겁나 얼른 돌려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회사의 중요 자산에 대해서 가압류, 압류, 경매 뭐 이런 문제가 있고, 그래서 회사가 이게 계속 영업하는 게 좀 힘들다 이런 경우에도 백도 할 수 있는 거고, 또 회사가 발행한 어음이나 수표가 부도로 되거나 뭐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는 아직 삼 년이 안 돼도 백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 일 항, 이 항, 삼 항 이외에 보통 또 사항으로 뭘 집어넣냐 그러면은 되게 포괄적으로 어? 회사의 대표이사가 또는 뭐 이해관계인이 뭐 계약을 위반해서 제대로 영업을 안 할 때, 이럴 경우에는 또 이런 상환 청구권을 할 수 있다. 이런 조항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상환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게 대단히 무서운 조항이라는 걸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들어가 있는 조항이 이런 거죠. 이해관계인 소유 주식의 처분 제한. 인수인의 사전 동의가 없는 한, 즉 이분에 투자하는 브이씨들이 동의해주지 않는 한은 이해관계인, 보통 이해관계인은 누굽니까? 그 회사의 대주주나 대표이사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총대 매는 사람, 그, 그 사람은 네 주식 딴 데 못 팔아. 어? 일단 그냥 그대로 홀딩하고 있어.
빠져나가는 걸 막는 거예요. 당연히 브이씨들은 어, 대주주나 대표이사 네가 이 회사 잘 운영할 거란 전제에서 들어봤는데 후루룩 다 팔고 나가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블로킹을 시켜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뭐 일견 이해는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 내가 대주주인데 내가 대표이사인데 일단 이 회사로부터 주식을 아, 좀 주식을 주고 발행하고 투자를 받았지만 또 딴 데다가 또 내 주식 좀 팔고 싶고 좀 현금을 동원하고 싶은데 이렇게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과연 받아들일 거냐 말 거냐 하는 것도 중요한 협상 음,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또 웃기는 게 아까 <clears throat> 상환 청구권이 있었잖아요. 근데 또 주식 매수 청구권이라는 것도 있어요. 좀 비슷한 건데 뭐냐면 상환 청구권하고 좀 비슷한 건데 쉽게 말하면 역시 backdoor예요. 내가 지금 니한테 회사의 주식을 받았는데 이거 다시 사줘. 네가 사가. 라는 거를 청구할 수 있는 건데 이 경우에는 이 뭐 일, 이, 삼, 사, 오, 육 보면 이런 게 나오잖아요. 뭐 투자금을 별지 투자금 사용 용도, 원래 투자금 할 때는 이거 어디에 쓰라라고 용도를 나중에 다 특정을 하거든요. 그 뒤에 나오는데 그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이거 사용 용도 외로 사용했다. 그 다음에 뒤에 나오겠지만 그 진술과 보장, 이렇게 투자를 받을 때는 아, 우리 회사가 어떻고요, 어떻고요, 어떻고요 개런티 합니다. 이 개런티 한 내용이 어 알고 봤더니 말이야 허위였네, 부정확했네, 이런 거에 사후적으로 밝혀진 경우, 이게 뭔가 그런 어떤 폴트가 있는 이런 일들이 있을 때는, 또는 회사나 이해관계인이 본 계약에서 정한 의무를 위반한 경우, 그럼 이 계약의 의무가 되게 많아요. 뒤에 나오겠지만 뭔가 이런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투자자 나 기분 나빠, 인수인이 투자자거든요. 나 기분 나빠, 이 주식 다시 줄 테니까 돈 내놔. 이런 권리가 또 있는 거예요. 아까 상환 청구권이랑 별도로. 그러면은 이거는 그러면 원금만 주면 되냐? 어떻게 돼 있어요? 원금에다가 마지막 날까지 연복리 십오 퍼센트의 비율에 의해 의한 금액을 합산한 금액으로 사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엄청나게 센 이자죠. 그러니까 이런 조항이 사실은 지금 시중에서 유행하고 있는 RCPS 전환상환 우선주 조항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내용을 자세히 모르는 상황에서 돈 들어오니까 thank you라고 했지만 나중에 뭔가 내가 조금이라도 책임질 일이 발생하면 돈 넣은 사람들은, 엔젤들은 갑자기 이제 돌변을 하는 거죠. 그래서 너 여기다가 이자까지 다 합쳐서 돈 내놔. 그리고 이 청구는 회사에 대해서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이해관계인. 왜냐하면 회사는 거의 망가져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개인, 뭐 대주주, 대표이사 이런 사람들 개인에게 청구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요, 자, 보면 이제 이런 조항 다 들어갑니다. 투자금의 용도 및 제한. 자, 우리가 돈을 십억을 넣는데 이거 니들 집 사라고, <laughs> 니들 뭐 차 사라고 하는 거 아니야. 별지에 보면 투자금 사용 용도가 다 있어. 요렇게 써야 돼. 그리고 진짜 여기에 썼는지는 나중에 우리가 지정하는 회계법인 통해서 실사할 거야. 그리고 만약에 이거 제대로 안 지켰다 이러면 이제 페널티가 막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뭐 투자금 사용 용도가 어떻게 기재되어 있는지 한번 샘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뒤에 별지에 있는 건데 보자. 투자금 사용 용도. 그래, 인수인으로부터 받은 자금을 이런 용도에 써라. 연구개발비, 마케팅 활동, 운영자금 이렇게 특정을 한 다음에 십억. 요건 그나마 요건 좀 포괄적으로 해놓은 건데 되게 디테일하게 금액에 꼬리표를 붙여가지고 함부로 못 쓰게끔 하는 경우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일종의 딱 그 제한을 걸어 놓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 투자를 받으면 남의 돈 받았잖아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무슨 돈이다? 남의 돈입니다. 이게 보면 제팔 조 사전동의사항. 사전동의사항이 뭐냐? 외부에서 투자 안 받을 때는 대표이사가 마음대로 하면 되죠. 뭐 어차피 뭐 내 회사 내가 망하는 거 뭐 어쩌겠는. 그런데 이제 돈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회사는 아래 각 호의 사항이 발생할 경우에는 사전에 인수인의 서면 동의를 받아야 한다. 아까 그 기사 기억나시죠? 그 왜 십억짜리 소송이 제기되었습니까? 네가 말이야 사업을 포기하고 폐업하려고 그러면 우리한테 오 일 전에 서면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 안 받았잖냐. 이거 안 지켰다고 소송을 제기했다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계약서에는 반드시 이런 경우에는 사전 동의 받아야 돼. 이런 사전 동의사항이 다 들어갑니다. 요게 일반적인 건데요. 뭐 회사의 중요한 이벤트들은 다 들어가는 거죠. 주식 분할, 포괄적 이전, 뭐 자본 감소, 감자, 그 다음에 발행회사와 이해관계인 사이의 금전 자금거래, 그러니까 회사하고 그 대주주나 대표이사와의 자금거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할 때는 부-, 무조건 다 그 브이씨들한테 사전 동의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발행회사의 전부나 중요한 일부의 양도, 발행회사의 영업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다른 회사의 영업 전부 또는 일부의 양수. 좀 어려운 말씀을 드리면 이런 뭐 자본의 감소라든가 뭐 발행회사의 영업 양도 이런 것들은 다 주총 특별결의 사항이에요. 주총 특별결의 사항. 주총 특별결의 사항은 육십칠 퍼센트 이상이 동의를 해야 되는 건데, 자, 예를 들어 브이씨들 같은 경우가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들어온단 말이죠. 십 퍼센트 정도만 들어와 놓고도 어?
그러니까 십 퍼센트니까 사실은 큰 대세에 지장이 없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 내가 대표이사가 한 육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다. 한 칠십 퍼센트 가지고 있다. 그러면 특별결의를 하기 위한 육십칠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법에 따라서 내 마음대로 감사할 수 있고, 그 투자자, 투자회사가 브이씨가 반대하더라도 그 다음에 발행회사 영업에 양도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삼분의 이만 넘어가면 되니까. 그런데 요 계약 때문에 내가 십 퍼센트밖에 없지만 니 요거 다 우리한테 사전에 어, 동의, 동의 받아야 돼. 이거 만약에 동의 안 받고 니 마음대로 하면 손해배상 물어, 이런 조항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이제 간섭하는 조항들이죠. 그러니까 이 사전 동의사항이 있고요. 제팔 조. 그 다음에 통지사항이 있어요. 이런 일이 발생할 때는 반드시 알려라. 지체 없이. 그러니까 동의사항은 좀 더 빡빡한 거고 통지는 알려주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동의사항과 통지사항을 안 지키면 나중에 문제를 삼는 거죠. 아까 기사 본 그것도 어차피 그 A사라는 회사가 거의 망가졌잖아요. 망가졌고 사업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중간중간 했다고 하는데 괘씸한 거지, 브이씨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나중에 야, 계약서 봐봐. 우리 서면 동의를 어, 사전에 받아야만 니들이 폐업할 수 있는데 니들 마음대로 일방적으로 폐업하겠습니다. 그리고 폐업했어? 웃기고 있네. 그래서 이 팔 조 위반으로 손해배상으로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런 어, 전환상환 우선주 계약 체결할 때 사전 동의사항이 뭐가 있고 사전 통지사항이 뭐가 있는가를 딱 봐서 이제 돈이 들어온 이후부터는 이거를 다 동의받고 통지하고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나중에 완전히 폭탄이 돼서 돌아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거예요. 발행회사의 진술 및 보장. 이런 인수 계약할 때는 반드시 그 투자하는 사람들은 야, 발행회사 너희들 너희들 상황을 우리가 백 퍼센트 모르잖아. 그러니까 어떤 상황인지를 진술하고 그거를 딱 개런티 보장해. 그게 진실되고 정확함을 보장해. 근데 만약에 그것이 보장이 나중에 사실이 아닌 걸로 드러나면 또 페널티를 물리는 거예요. 자, 이 계약에서는 어떤 진술 및 보장이 있는지를 한번 볼게요. 별지 십 다시 에이에 있는데, 여기 이제 일반적인 발행회사의 진술 및 보장이에요. 뭐 이 회사는 정상적으로 설립되어 있고, 어, 존속하고 있다. 일정한 권한과 자격을 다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뭐 위반 사항이 없다, 우리는. 그 다음에 또 이런 게 있는데, 쟁송이 소송이죠. 우리 지금 현재 무슨 소송 걸릴 그런 일 없다. <laughs> 이런 거를 이제 밝혀야 되는 것이고, 자본은 정당하게 지금 되어 있고, 지금 이 회사는 이제 특히 지식재산권, 어디서 특허를 가지고 오는 건데, 우리 특허 잘 가지고 올 거고 특허를 받아올 계획이다.
그 다음에 우리가 체결한 각 계약은 다 유효하고 잘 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진술 및 보장이 들어가는데 이게 되게 좁게 진술 및 보장을 하는 경우가 있고 되게 넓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당연히 투자 받는 쪽은 이게 좀 좁으면 좋겠죠. 그런데 투자하는 쪽은 이거를 넓게 가지고 가서 이거 다 책임져, 책임져, 책임져. 나중에 이게 잘못된 게 드러나면은 나중에 책임 물을 거야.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투자를 받는 입장에서는 어, 이 진술 및 보장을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도대체 브이씨들이 어느 정도의 우리 회사의 진술 및 보장을 요구하는지, 그래서 그 진술 및 보장의 범위를 조정하는 것이 이런 스타트업들의 알씨피에스에서는 가장 중요한 협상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반드시 그 위약벌 및 손해배상 이런 조항이 있어요. 위약벌. 자, 브이씨 입장에서는 말이야, 발행 회사나 이해관계인이 어? 지가 진술 보정한 중요한 면에서 사실이 아니거나 허위인 경우에 어? 또 기타 의무상에 위반하면은 투자 원금의 이십 퍼센트는 일단 위약벌로 청구할 수 있어. 위약벌은 감액이 안 되고 무조건 내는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만 네가 말이야 진술 보정 잘 안 지키고 의무사항 위반하면 일단은 투자 원금의 이십 퍼센트는 일단 내야 돼. 위약벌 플러스 손해배상까지 추가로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까 봤죠. 지금 이 보통 투자하는 쪽에서는 여러 가지 의무를 부과하고 그대로 안 하면 위약벌 책임 물리고 손해배상 책임 물리고, 아까 기억나시죠? 그 상환 청구, 주식 줄 테니까 돈 내놔. 그런데 이자까지 붙여서 상환 청구하고 주식 매수 청구하고 이런 식으로 이중, 삼중, 사중에 나중에 그 손해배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조항들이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사실상. 요걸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요게 이제 요 저희들이 인수인들의 연대 책임 삭제라고 돼 있었죠. 원래 이 브이씨들은 회사가 또 당연히 책임을 지고, 아, 아니구나. 이게 인수인이 아니고 이해, 이해관계인, 이해관계인. 이해관계인들의 연대 책임이 있었는데요. 요건 지금 삭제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회사에다 책임을 물리는 건 괜찮지만 그 회사 개인들에게, 대표이사 개인들에게 회사와 똑같이 책임 물리는 건 너무 과하다. 그래서 요거를 삭제를 하긴 했는데 이것도 정말 어렵게 어렵게 삭제를 시켰죠. 그런데 삭제 잘 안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 회사는 망가져도 회사의 대주주나 대표이사는 살아있다고 보고 이해관계인들의 연대 책임은 끝까지 물리는 게 일반적인 브이씨들의 입장이긴 하거든요.
자, 그리고 쭉 넘어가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보통 이거 많이 들어갑니다. 퇴사 제한 및 경업금지 약정서. 즉 투자하는 쪽은 보통 이 김땡땡 최땡땡이란 두 사람이 이 회사의 핵심적인 대표이사고 핵심 인력이거든요. 기껏 돈 십억 넣었더니 이 사람들이 다른 회사 차려버리거나 비슷한 경쟁사를 차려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회사에만 집중해 라고 하는 거를 별도의 또 약정을 체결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기간 동안 딴 데 못 가고 비슷한 거 못 하고 이런 경업거래 못 하는 거 이런 거 집어넣는데 뭐 이거는 뭐 제가 볼 때 적절한 것 같고요. 만약에 요거 뒤로 딴짓 하다 걸리면 또 아까 본 것처럼 손해배상이나 이런 이제 책임의 문제가 따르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포인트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돈은 남의 돈입니다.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볼 때, 야, 어느 스타트업이 말이야, 십억을, 이십억을, 삼십억을 외부에서 투자받았대. 야, 물론 좋죠. 좋은데 그 되게 무서운 돈이에요. 그리고 아니 브이씨들이 뭐 그렇게 만만하겠습니까? 다 이런 어떻게 보면은 진짜 되게 굴욕적인 조항까지도 감수하고 받는 거예요. 음, 그러니 가능하면 계약을 체결할 때 이게 범위가 있는 거예요. 너무 강압적인 조항 같은 건 좀 완화시키고 좀 서로 이 협상 과정을 통해서 give and take를 통해서 조금 페어하게 할 수도 있거든요. 좀 요건 좀 빼달라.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브이씨가 던져주는 계약서에 아, 돈 우리한테 얼마 들어오지? 오케이, thank you. 사인을 하게 되면 나중에 예상하지 못했던 한 일 년, 이 년 뒤에 사업이라는 게 우리 마음대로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내가 돈을 십억 받았는데 한 십이억, 십삼억 정도의 손해배상 청구가 들어오는 그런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이 RCPS, 즉 전환상환 우선주 이 투자계약서는 워낙 검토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다음에는 다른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더 드릴 텐데, 오늘은 뭐 전, 어, 상환 청구, 뭐 위약벌, 손해배상, 매수 청구 이런 식으로 소위 말하는 backdoor, 그러니까 주식 줄게 돈 돌려내, 그 다음에 손해배상 할 거야. 아까 처음에 기사에서 봤던 그런 게 왜 발생하는가, 다 계약서 때문이다. 그래서 그 계약의 어, 협상은 정말 중요하다는 거, 어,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일단 급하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